성경 말씀 봉독합니다. 성경 말씀은 레위기 11장 44절 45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도 더 크고 놀라운 복과 은혜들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믿는 대로 되겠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의 믿음이 약한 거지요. 믿음이 연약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그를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믿음이 이 예배를 통해서 더욱 견고해지게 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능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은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는데요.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종종 듣는 말씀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딱 눈에 띄는 말씀이 하나 있어요. 그 말씀은 뭐냐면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인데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하시는 가장 첫 번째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 말입니다. 나는 여호와인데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전 여러분들이 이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놀랍게도요, 레위기 그러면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의 말씀 주시는 그런 장면들이 쭉 나와요. 그래서 세상 재미없는 말씀이에요. 요새 레위기를 쓰고 있잖아요. 근데 레위기를 쓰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면서 그냥 글씨를 따라서 써야 될 정도로 말이 좀 어렵고 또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냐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레위기의 말씀에 우리에게 나는 여호와고 너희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재미나게도 이 말씀이 레위기에만 몇 번 나오는지 아십니까? 24번이나 나옵니다. 다른 데는 잘 안 나와요. <clears throat> 다른 성경에는 이 말이 잘 안 나옵니다. 그런데 유독 레위기에만 나는 여호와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레위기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때문에 주시는 말씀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거, 그것 때문에 오늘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뭐 하면서 살아야 될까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레위기에 말씀을 주셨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전 여러분들이 우리 함께 쓰는 성경 이 레위기 편을 좀 보셨으면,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거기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잖아요. 여러분들이 그걸 좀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레위기의 말씀을 읽으면서 저도 요새 깨닫는 것이 참 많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거 먹지 마, 이거 먹어, 또 이거 해, 이거 하지 마, 이거는 정결하다, 이건 부정하다, 이런 말씀들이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의미일까? 아유, 그러면 먹지 말아야 될 거 너무 많네. 우리가 이거 골라서 먹지 않아야 되고 먹어야 되고 이런 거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물론 지금 우리는 그 레위기의 말씀과 상관없이 아무거나 다 먹습니다만. <laughs> 그렇다고 해서 잘못된 건 아닙니다. 우리가 또 다시 말하지만 베드로에게 우리 주님께서 다 먹어도 괜찮다고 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 패스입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왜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말씀하실까? 근데 그런 말씀들을 가만히 따지고 보면 무엇과 연결되냐면 오늘 이 말씀과 연결되는데 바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왜 이거 먹지 말아야 됩니까? 그거 먹으면 거룩하는 것에 지장이 생기니까. 왜 이거 만지지 말아야 됩니까? 이거 만지면 거룩해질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무엇과 연결시키냐면 거룩이라는 것과 연결시켜서 말씀하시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요, 우리 자신을 아주 정결하게 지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거룩의 모습으로 계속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혹여나 부정하게 되었거든, 혹여나 뭔가 잘못된 것들이 있거든, 속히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제사를 드리고, 이제 구약적인 개념으로 제가 표현하는 겁니다. 제사를 드리고 다시 정결함을 얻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지금으로 따지면 어떨까요? 지금으로 따지면 이런 겁니다. 우리는 절대 죄와 타협하면 안 됩니다. 우리를 거룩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이 뭐냐? 바로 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죄가 내 안에 틈이 타는 그 순간 나는 정결한 게 아니라 부정한 게 되는 겁니다. 그럼 부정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하는 거죠. 회개함으로써 다시 정결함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일을 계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 제사를 드리고 끝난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자신들이 죄를 지었을 때, 범죄하였을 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죠. 물론 1년에 한 번씩 의무적으로도 제사를 드렸습니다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혹여나 죄가 틈타는 것을 우리는 그대로 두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해서 정결함을 얻고 정결함을 얻은 사람으로서 또 그 정결함을 유지하면서 살아내야 하는 거죠. 만일 그렇지 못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끊어지지 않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무려 24번 그 이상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와 내가 상관이 없는 게 아니야. 내가 너와 상관이 있고 너는 나고 나는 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우리가 그렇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는가를 좀 생각하면서, 아하, 그러니까 나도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거룩한 자가 되어야 되겠구나. 오늘 우리의 삶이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은 친히 우리에게 내가 하나님인데 여호와인데 너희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 어떤 고백을 또 어떤 것을 말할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은 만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오셔서 나는 여호와인데 너희 하나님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이게 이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긴 되겠죠, 그렇죠? 근데 재미있는 것은 레위기의 말씀에 보면 20장, 레위기 20장 말씀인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하면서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20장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오셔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할 때 우리가 할 고백은 예, 저는 당신의 소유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것은 나를 소유하시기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근데 물론 우리가 자꾸 소유한다 그러니까 뭔가 내 맘대로 막 이렇게 막 움직여 놓고 또 이렇게 내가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게 만들고 이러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그의 소유로 삼으신다는 것은 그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또 사랑하시기 때문에 소유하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진주장수의 얘기를 들면서, 물론 천국의 비유입니다만 진주가 여러 개 있었지만 진짜 좋은 진주를 만나면 나머지 진주를 싹 팔아서 그 진주를 산다, 이걸 소유한다라고 하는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소유하시는 것은 우리가 좋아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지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으셨습니다. 그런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지 않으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소유로 삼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우리가 이 소유된 것을 벗어났었다, 떠났었다, 도망갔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벗어났던 거죠. 곤란한 일인데 우리는 속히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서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 주님께서 오셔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실 때, 예 주님, 저는 당신의 소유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냐면 레위기 25장의 말씀인데, 이번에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애굽 땅에서 인도하셨냐면 가나안 땅을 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그의 소유로 삼으시는데 왜 그의 소유로 삼으시냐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땅을 주시려고 우리를 소유로 삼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소망이 하나 생겼죠. 예, 저는 당신의 소유이며 당신이 주시는 땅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걸 우리의 신앙으로 고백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나는 당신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고 구원받았기에 우리의 땅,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의 진정한 믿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셨을 때 그냥 단순하게 나 하나님 좋은 거 갖고 싶습니다, 나 좋은 거 누리고 싶습니다, 이게 아니라 네, 저는 완전히 주님의 소유가 되어서 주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고, 그 대신이라고 좀 하면 좀 그렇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내 것이 되는 줄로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근데 사실 저는 이 장면이 제일 기뻐요. 하나님 나라가 내 것이 된다는 장면이 가장 기쁩니다. 다른 거 못 얻으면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내 것이 되면, 여기서 내 거라는 건 진짜 내 겁니다. 내가 거기서 왕이 되는 거니까 내 거가 되는 거예요. 부모님의 것을 내가 물려받듯이 우리 주님의 것을 우리가 유업으로 물려받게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네, 주님 내 겁니다. 그래서 그 대신이라는 말이 막 함부로 나와요. 여러분, 그 무엇보다도 가장 놀라운 축복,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포기하고도 하나님 나라를 얻기 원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너무 행복한 거예요. 왜냐하면 네 주님, 내가 주님의 소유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를 얻게 되었으니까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고백이 있게 되기 바랍니다. 이 고백이 없는 사람 얼마나 슬픕니까? 이 고백이 없는 사람 얼마나 인생이 괴로울까요? 마치 소망은 없고 고통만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고통 뒤에 낙이 와야 고통도 견딜만 한 겁니다. 근데 고통 뒤에 낙이 없다니, 그래서 사람들은 아마도 어쩌면 인생을 포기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린 절대 그런 사람들이 아니죠. 오늘 아무리 큰 어려움, 아무리 큰 고통이 있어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이겨나가는 겁니다. 견뎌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이길 에너지를 허락해 주시는 거죠. 전 여러분 모두가 그런 힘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거룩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두 가지 우리가 거룩하는 것을, 거룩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라고 하시면서 두 가지의 거룩한 모습을 가르쳐 주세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44절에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뭘 구별하라고요? 몸을 구별하래요. <laughs> 여러분, 몸을 구별하랍니다. 여러분, 몸을 구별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아멘. 네. 근데 몸을 구별하라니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날마다 씻어야. 여러분 매일 씻으십니까? 제가 보니까 여자들은 자주 안 씻는 것 같아. 아니, 저는 매일, 매일, 아니, 네, 그렇죠. 뭐 필요한 데만 씻는다고도 하고, 매일 목욕하고 매일 머리 감고 더우면 한 번 더 하고. 제가 언젠가 농담처럼 말했지만 수련회 갔다가 너무 더워서 7번 목욕한 날도 있었어요. 너무 더워서 땀나는 걸 견딜 수가 없어서. 근데 보면 여자분들은 그걸 잘 견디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몸을 거룩하게 하라라고 하는 이 장면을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의 몸을 어디에 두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몸을 어디에 두는가. 시편 1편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많이 아마 아실 거예요. 시편 1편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셔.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한다는 건 이런 겁니다. 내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 겁니다. 죄인의 길에 서 있지 않는 겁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함께 앉아 있지 않는 겁니다. 이게 내 몸을 거룩하게 하는 겁니다. 그냥 그저 비누칠을 깨끗이 해서 씻는 거의 문제, 그거라고 한다면 쉽고 간단하겠지만 그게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이 몸의 거룩과 정결은 우리가 그런 더러운 것들, 그런 추한 것들, 그런 악한 것들, 그런 죄악된 것들에서 우리 자신을 지켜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내가 선 자리가 악인의 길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주여 이것도 아니에요. 그 자리를 속히 떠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더럽고 추한 자리에 있는데 그냥 여기에 있을래요? 그러면 안 됩니다. 어둠을 떠나서 빛 가운데로 옮겨와야 하는 겁니다. 그게 나에게 많은 부를 준다고 할지라도 우린 그거 포기해야 합니다. 그게 나에게 세상이 주는 쾌락과 만족 그런 것들을 주는 것, 그것도 포기해야 합니다. 이걸 포기 못한 사람이 누구예요? 롯이에요. 롯이 왜 몰랐겠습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그렇게 음란하고 악하고 더러웠다는 것을 알았죠. 뭐 꼭 찍어 먹어봐야 압니까? 척 보면 아는 거죠. 근데 롯은 거기를 선택했어요. 그리고 거기를 떠나지 않았어요. 거기서 계속 살았어요. 떠나야만 했습니다. 떠나지 않은 결과가 뭐였냐? 그 소돔과 고모라가 망할 때 그들도 죽을 수밖에 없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롯을 구해 주었지만 그 롯은 여전히 옛 것들을 바랬기 때문에 그 자기의 멀리 이렇게 빨리 도망가지도 않고 민기적 민기적 하다가 딴 데로 엉뚱한 데 갔다가, 이거 제가 대충 얘기하는 겁니다. 딸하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상한 민족 두 개 만들고 이런 이상한 일로 그의 삶이 갔어요. 그리고 아내는 소금기둥 되고 말았죠. 여러분, 그것이 나에게 아무리 큰 부를, 아무리 큰 쾌락과 만족을 준다 해도 그것이 악하고 더러운 것이거든 우린 거기를 떠나야 합니다. 그걸 버려야 합니다. 그걸 끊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나도 여전히 죄인 똑같은 악함 그 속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 우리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아주 일고의 재고의 가치가 없습니다. 그냥 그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다 불에 태워 없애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날에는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몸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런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시고, 그래, 너는 나의 소유가 되었어. 내가 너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땅을 허락해 줄게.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또 하나 우리에게 이 거룩의 모습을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다음 이어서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땅에 기는 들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마라, 이렇게 말합니다. 땅에 기는 들짐승, 이건 뭘까? 레위기에는 땅에 기는 들짐승에 대해서 오늘 읽은 11장 앞부분에 가면 나오는데 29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내가 부정한 것은 이러한, 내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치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대충 다 하여튼 도마뱀류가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생각해 보면 배를 땅에 붙이고 사는 그런 존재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길짐승, 땅에 기는 짐승이라고 표현할 때는 구약적 개념으로는 그냥 네 발 달린 짐승을 표현할 때 땅에 기는 짐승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근데 이제 레위기 11장 29절에서는 이렇게 바닥에 배를 붙이고 사는 애들을 말하죠. 근데 여기에 참 신기하게도 우리가 아는 한 가지가 빠져 있어요. 그렇죠. 뱀이 빠져 있어요. 되게 신기하게. 제일 먼저 1번에다가 뭘 넣을 것 같습니까? 뱀을 넣을 것 같은데 여기 도마뱀은 있어도 그냥 뱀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 시절에 뱀이 없었을까? 그럴 리가요. 뱀이 있죠. 그런데 왜 하나님은 뱀을 여기다 말씀하지 않으신 걸까 생각해 봅니다. 늘 그렇지만 성경을 읽으면서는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상상의 날개를 한번 펴보는 거죠. 이건 순전히 저의 해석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땅에 기는 들짐승 이렇게 말하면 일단 뭐가 제일 먼저 떠올랐을까요? 저는 뱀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뭐를 알고 있냐면 아담과 하와가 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는지. 뭐 핑계라면 핑계고 이유라면 이유인 건데 뱀의 유혹을 받아서. 이게 참 사람이 좀 그렇죠. 자기가 그렇게 해놓고 뱀의 유혹받아서 그랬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뱀을 싫어하는 거예요. 아주 뱀 그러면 막 몸을 그냥 떨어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는 뱀만 보면 많이 놀라죠. 그죠? 어쨌든 간에 이스라엘 사람들도 뱀 그러면 하여튼 일단 별로 좋은 감정은 아니에요. 아하, 이것 때문에 우리가 에덴에서 쫓겨나서 이렇게 되었구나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이 땅에 기는 부정한 길짐승 말입니다. 이 뱀을 멀리해야 하는 겁니다. 만일 이걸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어떤 결과가 오냐? 아, 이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다 못해 저 멸망과 저주에 떨어지게 되는 건 거죠. 그러니 우리가 거룩하다라고 할 때는요, 이 원수 마귀의 유혹에 우리가 절대 넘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말인 건 거예요. 원수 마귀가 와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 귀에 계속 속삭이죠. 굉장히 좋아 보이는 조건을 제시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때 어떻게 합니까? 단호히 이걸 끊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양다리 걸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좋았어. 일단 그것도 해보고 그러나 내가 하나님도 믿고 이렇게 양다리를 걸치려고 그래요. 그게 보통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걸 기뻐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그런 유혹 앞에 절대 쓰러지거나 넘어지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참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 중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죄의 유혹이 있지만 너는 죄를 다스려라.
죄가 유혹하는데 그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그 유혹을 너는 이겨내라, 다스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늘 생각합니다. 사람이 죄를 짓는 건요, 물론 우리가 뱀 때문에 진짜 이렇게 말은 하지만 결국 그걸 집어서 따먹은 사람 누굽니까? 우리예요. 죄를 짓고 있는 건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겁니다. 어떤 유혹이 와도 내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으면 난 죄인이 되지 않을 건데, 그 유혹에 내가 그만 손을 내밀어서 붙잡아 버린 거, 내가 거기에 내 몸을 담은 거, 내가 그 아이디어를 따라간 거, 그게 문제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지키라는 말은 바로 이런 뜻입니다. 너 자신을 지켜. 죄의 유혹이 있지만 너는 죄를 다스려라. 우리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전 여러분들이 얼레벌레 하다가 죄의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단호하게. 안 돼. 이 죄에 내가 넘어가는 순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끝이 나고 하나님은 더 이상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지 않으실 거니까, 아, 주님, 내가 오늘 이거 끊어버립니다. 이거 포기합니다. 몸의 거룩과 같은 말이에요, 사실은. 죄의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면 결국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유혹, 이 유혹. 이럴 때마다 어른 목사님들이 많이 옛날에 많이 하던 이야기가 그런 거죠. 예수님 믿을래 안 믿을래? <laughs> 믿으면 죽이고 안 믿으면 안 죽일게. 여기 예수님 사진은 아니죠. 그림이라고 해야 되겠죠. 놓고 밟고 지나가면 그러면 안 죽일게. 안 밟으면 죽인다. 물론 너무나 유아 같은 그런 표현이긴 합니다만 이게 우리 삶에 없는 거 아닙니다. 소위 말하면 내가 한 번만 눈 감으면, 내가 죄와 한 번만 타협하면 얼마든지 지금보다 더 좋은 거 누릴 텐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린 그 유혹에 자꾸 넘어가죠. 그 유혹에 빠져갑니다. 늪 같아서 나중에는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도 못해요. 내가 죄인의 길에 잠깐 발이 들어갔을 때 잽싸게 빼야 되는데, 이게 한참 들어가면 죄인들이 나를 가만히 안 두거든요. 나를 계속 붙들어요. 내가 나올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clears throat> 속히 여러분 자신을 지켜서 거룩하게 만들게 되기 바랍니다. 그거 끊어버리십시오. 포기하십시오. 그거 없어도 삽니다. 광야를 선택한 아브라함이 화려한 도시를 선택한 롯보다 훨씬 좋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광야라고 못 주실 것 같습니까? 광야라고 하나님께서 미안하다, 이거 내가 너한테 못 줘 하실 것 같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거기가 어디이든 간에 하나님과 함께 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모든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자, 이제 우리는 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켜 거룩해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셨는데 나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거룩하겠습니다. 제가 제 몸을 지키겠습니다. 저에게 있는 모든 유혹들을 끊어내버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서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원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고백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그리고 이 아름다운 고백 때문에 하나님이 앞으로도 영원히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혹시 알면서도 이 거룩함을 지키지 못하고 죄와 타협하고 죄악된 일에 내 자신을 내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다 끊어버리기 원합니다. 포기하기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만 선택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내가 거룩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갖는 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나에게 능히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와 같은 기도의 제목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어주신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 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거룩하지 못하고 내 몸도 지키지 못하고 유혹에 빠져서 허덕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죄가 나를 물들일 수 없도록 이제 내가 막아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끊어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나에게 좋은 것을 주는 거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좀 더 재정적으로 넉넉하게 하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내가 누리는 어떤 쾌락의 부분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끊어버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는 주님을 선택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뚝 서는 자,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즐거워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 원하고 내가 하나님 주시는 그의 나라를 소유한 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그리고 나를 다스리시어 주시옵소서. 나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을 때에 나는 능히 나의 거룩함을 지켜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될 줄 믿사오니 주여, 내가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의 얼굴을 담대하게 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손을 붙드는 자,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자, 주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왜 거룩해야 하는지, 왜 우리 자신을 지켜내야 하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나는 여호와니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가 아무런 고백할 것도 없이 그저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주님을 떠나가 버린다면 어찌하겠습니까? 주여, 오늘 다시 한번 돌이켜 우리가 모든 죄와 악함에서 우리 자신을 회개하고 깨끗하게 하여 주 앞에 나가기 원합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깨끗하게 할 수 없지만 죄의 유혹 앞에 우리는 그 모든 유혹들을 끊어내버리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그 일을 행하게 하여 주시고 주 앞에 나가섰더니 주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이 놀라운 축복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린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오셔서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시다니 주여, 우리가 성실하게 열심으로 죄와 악함을 떠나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며 사는 자가 되겠사오니 우리를 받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